이 중요한 도핑을 이거를 이런 식으로.
가끔은 지하 형무소의 눅눅한 공기가.
자, 노후태 빌드 갑니다. 포샤 안 빨 거야. 왜냐, 성축 없어. 아이 젠장 진짜. 방송만 키면 사람이 멍청해지는 것 같아. 아니 어쩐지 딜이 안 나오더라고. 이상한 거야. 뭐지? 뭘까? 장비 벗고 있었네? 죽는다고? 나의 노력은 뭐가 된 거지? 시청자의 웃음벨이 되는 건가? 아! 아! 진짜! 아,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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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뻘짓하지 마. 스킬 캔슬하지 마. 침착해. 아, 내 속강 물약 아까워. 그냥 저는 하던 대로 할랍니다. 나 따위가 무슨 부귀영화 노리겠다고. 타임 어택이야. 그냥 하던 대로 하자. 자, 모아주고 여기서 수리 정도는 할 걸 그랬나? 포샤 안 살 거예요. 수리만 하고 무한투한 폭발로 그냥 넘어가자. 지금 그래도 속강 물약 남아있어요. 최대한 뽕 뽑아야 된다. 올 때 맞춰서 써주고 공중에 뜨기 전에 뜬다. 이거 뜬다. 그렇지. 올 때 맞춰서 한 번 더. 자, 크하하하. 여기서 아마 한 번 더 폭발. 오케이. 빼줘 한번 이렇게. 그러고 엑셀 아마 들어갈 거야. 그러고 내려오자마자 자, 그래서 여기 과거 어슬. 아, 짜증나 진짜. 속광 물약 다 떨어져. 아, 아직 남아있다. 아직 남아있다. 여기서 시간 최대한 벌어야 된다 진짜. 근데 하필이면 라제트 티모르네. 큰일 났네. 이쯤 되면 운명인가? 라티모르는? 자, 일단 침착하게. 자, 이 타이밍일 때 한번 써주는 거 나쁘지 않아. 그리고 자, 이때 한번 어그로 빼주고 어그로 빼주고 어그로 빼주고. 나이스! 자, 여기 시간 벌어야 되니까 콜링, 아, 그 뭐냐, 아무튼 노래 부르는 놈한테 정령왕으로 빨리 넘어갑시다. 예, 기다렸다가 여기서 이거 써주고.
감사합니다, 모험가님.
자, 소리 포션 안 탈 거야. 코마 안 하는 게 더 이득. 자, 그러고 지금 아마 정령왕 끝났을 거거든요. 자, 아직 포션 남아있어요. 아직. 여기서 시간만 최대한 벌면 돼. 침착하게. 오케이, 이걸로 씹어주고 여기서 이각 써줍니다. 아! 누군가 나한테 지금 <laughs> 쪽지 보냈는데 답장을 할 수가 없어. 자, 마나가 많이 부족하네요. 진각은 이따 패턴 파괴용으로 한번 쓸 거고.
뭐? 그랬다고요? 난 금시초문인데. 뭘까? 아! 아, 이거 진짜 싫어. 자, 소닉 한 번은 더 박을 수 있고요. 여기서 진각 해줍시다. 울티마 피할 수. 아, 이거 항상 왜 각성기가 하나씩 빗나갈까? 좀 마음에 안 드네. 이게 요즘 연옥 혼자 하면서 깨달은 건데, 쟤를 카운터로 두 명이 동시에 때리면 저거 잠깐 그로기가 나오더라고요. 정확한 조건은 모르겠어. 근데 애지간해서 그냥 둘이 같이 때리면 그게 되더라고요. 자, 이각 살아있고 넘어갔을 때 이각 쓰자. 넘어갔을 때. 자, 오케이, 넘어가서. 안 돼! 아, 이게 막히네. 아, 이게 막히네. 왜 막혔을까? 이거 무적 나오면 곤란한데? 아이, 지랄. 와, 야, 이건 억가가 너무. 이거 억가야. 아, 미친. 아, 침착하자, 침착하자, 침착하자. 아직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자, 침착해야 돼요. 아이고.
근데 카페 알림 그런 거 안 왔는데? 아, 댓글 달아주셨구나. 근데 이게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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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아이고 맙소사. 아, 모르겠다. 자, 이제 겨우 반피 깠냐? 자, 시작해볼까? 아, 넘어왔다 이번엔. 렉 때문인지 지금 브레이킹 러쉬가 자꾸 씹힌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네, 지금 스킬 쿨이니까 어차피 못 굴린다. 오케이.
계획은 이미
다음에 넘어갈 때 이거 평소보다 많이 느린데? 이거 시간이 없다. 넘어갔을 때 부엉이 소환해서 포션 꺼내올 거고, 자, 이때 부엉이 지금 100개 뽑아. 그냥. 아, 이거 진짜 많이 처먹네. 아, 소닉 씹혔어. 자, 놓고 마니까 천천히 합시다. 들어갔나? 딜? 오케이, 이제 들어간다. 백덤블링. 이거 한 번만 넣고 빼자고. 자, 이때 넣어주고 봐주면서 히트 엔드. 백덤블링 맞춰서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 칼방이 좀 많이 늦게 나오네. 힘들겠다 오늘. 칼방이 일찍 나와줘야 편한데. 아이고, 어슬랜트 빗나갔네. 잠만. 잠만, 잠만, 잠만. 이거 좋지 않은데. 이거 패턴만 안 나오고 바로 좀 나오면 좋겠는데 칼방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높을지도? 아, 위치가 굉장히 애매하다 이거. 자, 아마 소닉만 들어가라. 자, 나왔어요. 자, 이제 라스트 찬스. 진각 48초, 2각 46초, 각성기 없이 극딜 타임. 백덤블링 컷. 이거 14분? 15분 걸렸는데? 아, 14분 걸렸네. 아, 퍼섭 기록을 못 깼다. 맵이 좀 안 좋게 나오긴 했다. 맵이. 제트 티모르가 두 번째 나왔으면 모르겠는데 14분 때 뭐 퍼스 비공식 기록으로는 이제 13분 대가 있으니까 뭐 유튜브로 올려놨으니까 그냥 최고 기록인 셈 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 도핑 날린 게 너무 아쉽다.